안녕하세요, 시월입니다. 로스트아크에는 굉장히 많은 스펙업 요소들이 있는데요. 이 중 카드라는 시스템을 한번 분석해 보았습니다. 컨트롤 C를 누르면 카드창에 들어갈 수 있는데요. 카드를 얻게 되면 우클릭을 통해 카드를 등록할 수 있고 같은 카드를 사용하여 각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를 카드작이라고 표현하는데요. 그렇다면 카드작이 얼마나 중요하길래 원대, 금장, 고인물 분들이 회랑 보너스 보상에 그렇게 열을 내는 걸까요? 도감 탭에 있는 세트 구성 카드를 모두 등록하면 세트 첫 번째 수집 효과가 활성화되는데요. 첫 번째 효과는 힘, 민, 지와 체력 여섯 개의 특성과 물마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때 모든 카드를 등록했을 때 오르는 치특신의 수치는 무시할 수 없기 때문에 뉴비분들은 세 특성에 해당하는 카드는 모두 등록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해당 특성인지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 도감의 카드 이름을 치고 효과 구분 전체 탭을 눌러 치명, 특화, 신속 순으로 눌러서 세트가 검색이 되는지 확인하는 것입니다. 개인적으로는 먼저 치명, 특화, 신속을 검색하여 나온 카드를 즐겨찾기 등록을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후 얻게 되는 카드 중 즐겨찾기가 된 카드는 표시가 되기 때문에 해당 카드만 등록하고 나머지 카드는 창고에 보관해주시면 됩니다. 창고에 보관하는 이유는 카드 보관함의 슬롯 기본 개수는 백 개인데 현재 획득할 수 있는 카드는 총 삼백사십사 장이기 때문입니다. 물론 보관함을 삼백오십 개까지 확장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지만 열 개 확장에 오십 크리스탈이 들어가기 때문에 크리스탈 가격이 부담스럽다면 천천히 늘리고 창고에 먼저 보관을 해주세요. 절대 분해하면 안됩니다. 같은 카드는 총 열여섯 장을 등록할 수 있는데 처음에 등록한 카드를 제외하고 나머지 카드는 해당 카드 우측의 숫자로 표기됩니다. 이때 카드를 경험치를 먹여 성장시키고 같은 카드를 사용하여 각성을 할 수 있는데요. 각성을 하게 되면 하단에 노란색 육각수정이 하나씩 채워집니다. 총 오 각까지 가능하며 각성에 필요한 카드 개수는 각성 단계와 같습니다. 따라서 오 각까지는 총 열다섯 장이 필요하며 이 이상은 각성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열다섯 장 이후에 등록되는 카드는 카드 경험치로 전환됩니다. 이때 각성에 필요한 카드 경험치와 실링은 다음과 같으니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각성을 하게 되면 각성 단계 합에 따라 추가 세트 효과가 발생하는데요. 먼저 장착 탭에 있는 세트 효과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뉴비분들이 알아야 하는 장착 세트는 딜러의 경우 알고 보면 세상을 구하는 빛, 카제로스의 군단장이며 서폿의 경우 너는 계획이 다 있구나, 남겨진 바람의 절벽, 창의 달인입니다. 우선 스토리를 모두 밀거나 점핑을 사용한 경우 운명의 별이라는 카드가 주어지는데요.
위의 세트를 수집하기 전까지는 해당 카드를 장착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후에 딜러는 알고 보면 세트를 모아주셔야 하는데요. 알고 보면 십이 각, 십팔 각 세트 효과에 추가 피해 사 퍼센트로 각각 삼 점 삼 퍼센트의 딜증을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바운트르는 점핑을 하면 주기 때문에 나머지 카드를 떠상에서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알고 십팔 각을 달성하시면 세구비 십팔 각을 수집하셔야 하는데요. 십팔 각의 효과가 알고 보면 십팔 각보다 조금 더 높은 피해 칠 퍼센트 증가로 무기 플러스 삼 강에 해당하는 딜증 수치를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다만 세구빛의 경우 어비스 던전, 어비스 레이드, 군단장 레이드에서 랜덤으로 드랍되기 때문에 상당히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따라서 빠르게 얻고 싶은 분들은 현재 로아샵에서 판매하고 있는 카드 패키지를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드리며 어비스 육 종과 낙원 이 종을 캐릭별로 돌면서 카드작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후 세구 삼십, 암구 십팔 각까지 모아주시면 되는데요. 시간이 상당히 오래 걸리기에 이를 단축시키고 싶으신 분은 어비스 뺑이와 도비스 입찰 카드팩 구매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서폿 또한 처음엔 운명의 별을 끼고 있다가 필드보스 투나 무기여 잘 있거라 세트를 수집한 경우 해당 세트로 바꿔주시면 되는데요. 최대 생명력 증가로 쉴드량, 힐량을 증가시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후엔 너는 계획이 다 있구나 세트를 모아주시면 되는데요. 계획 세트 십이 각, 십팔 각에 파티원 피징 효과가 있기 때문입니다. 카마이는 카오스 게이트 오십 회 클리어 보상으로, 데로나마는 이그네아 열 개 보상으로 얻을 수 있는데요. 둘 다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해당 세트를 빨리 모으기 위해서는 위에서 말씀드린 어비스 뺑이를 하시거나 카드 구매를 추천드립니다. 페데리코는 호감도 보상으로 얻을 수 있고 나머지 네 개는 떠상에서 구매할 수 있기 때문에 십이 각이 되면 해당 세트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이후 남바절 삼십 각과 창의 달인 삼십 각을 노리시면 되는데요. 해당 세트도 상당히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위에서 말한 것들을 활용해 주시면 단축시킬 수 있습니다. 다음은 도감탭의 세트 각성 효과입니다. 세트 각성 단계 합이 일정 수치 이상 도달하면 계열 피해량 증가 수치가 오르는데요. 하나씩 보면 영 점 영칠 퍼센트로 굉장히 작은 수치이지만 이것들이 모여서 육 퍼센트까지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이는 무기 플러스 이 강 이상의 딜증 수치이기 때문에 딜러의 경우 세구 십팔 각을 모았다면 삼십 각과 함께 악마 계열 피해량 증가 효과를 올려야 합니다. 현재 주 컨텐츠인 군단장 레이드의 대부분의 관문이 악마 계열이기 때문입니다. 물론 세구 십팔 각에서 세구 삼십 각을 달성하기 위해서는 카드 경험치가 백칠십오만이 필요하기 때문에 해당 경험치는 아껴두고 추피작을 하셔야 하는데요. 추피작을 위한 카드 각성은 커뮤니티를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세구 삼십, 암구 십팔 악추피작을 다 하신 분들은 아래표를 참고하여 다른 계열 추피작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하드 일리아칸 일사관문이 불사 계열이기 때문에 불추피와 가디언과 혼돈의 상아탑 어비스 던전의 경우 야수 계열이 많기 때문에 야추피 각성을 추천드립니다. 위에서 잠깐 언급한 카드 경험치 요구량을 보면 짐작 가능하겠지만 알고 보면 세구빛, 남바절, 암구빛, 창달, 계획 등 여러 장착 세트 각성과 추피작을 위한 각성에 들어가는 카드 경험치가 어마어마한데요. 그럼에도 추피작을 한 사람과 하지 않은 사람의 딜 차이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이를 무시할 수가 없어 많은 고인물 유저분들이 카드 경험치를 중요하게 여기는 것입니다. 뉴비분들은 카드 경험치가 굉장히 많이 필요하구나 정도만 파악하고 계시고 위에서 설명드린 순서대로 천천히 수집 각성해주세요. 여기까지 로스트아크의 카드 시스템 총정리였습니다. 제가 올린 대부분의 영상에서 카드 경험치를 높은 가치로 두었는데요. 그 이유에 대해 위에서 설명드린 것으로 납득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